삼월 칠일 오전 날씨터치큐입니다. 오늘 아침 하늘을 보니 어제에 비해서는 하늘빛이 조금 돌아왔습니다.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어제 밤부터 강원 산지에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많은 눈이 내리면서 대설특보도 발표됐는데요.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. 산행 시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고 교통안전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 예상 일기도 보시면 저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이 동쪽 지역에 자리 잡고 있던 강수구역이 모두 빠졌습니다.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이 동진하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이 점점 차가운 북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겠는데요. 특히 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찬 북서풍이 불면서 시정이 조금 나아지겠습니다. 곳에 따라 연무가 끼는 곳이 있겠지만 아침에 비해서는 오후부터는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이하를 보이는 곳이 줄어들겠습니다. 평년보다 기온은 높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. 서쪽과 동쪽 지역은 오 도에서 십 도 안팎 예상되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십 도 이상 예상됩니다. 서울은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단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는데요. 건강관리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부터 오전 열한 시, 오후 일곱 시 두 번의 날씨터치큐로 찾아뵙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상 날씨터치큐였습니다.